무슬림이 못 먹는 음식 몇 개가 있어요?
돼지 고기는 못 먹고 술도 못 먹어요.
태어나서 술 한 번도 안 드셨어요?
네.
아, 진짜요?
그 실수로 조금 <laughs> MT 가면 엄청 정신 없잖아요.
<laughs> 네.
그래서 물인 줄 알고 먹어봤는데 엄청 막 이상한 맛이.
네. 이상했어요?
예.
<laughs> 국적이 어디시죠?
이집트.
지금까지 봤던 이집트 분 중에 제일 이뻐요.
<laughs> 감사합니다.
네.
이집트 사람들 많이 봤어요?
아, 처음 봐요.
<laughs>
<laughs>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반갑습니다.
<laughs> 굉장히 다소곳하게 말씀하시네요.
<laughs> 저는 이집트에서 온 23 디나라고 합니다. 네, 고려대학교 다니고 있고 경영학과, 미디어학부 이렇게 이중 전공하고 있고 지금 마지막 학기.
네. 네. 여기 한국에 몇 살 때 오신 거예요?
20살 때. 한국 나이로 20살.
20살 때.
네.
휴학도 안 하고 그냥 계속 다니셨네요.
네네. 저 휴학하면은 비자가 없으니까 한국에 못 있어요.
아, 한국으로 올 때는 무슨 비자로 오는 거예요?
학생 비자.
아, 저는 한국 비자에 대해서 모르니까. <laughs> 본 적도 없어요, 한국 비자.
<laughs> 학생 비자, 학생 비자.
학교에다 등록금 내면은 비자 내주는 거예요.
네.
<laughs> 원래 국적은 이집트 분이시고.
<laughs> 전 사우디아라비아에서 태어났어요, 솔직히.
예.
그래서 거기서 태어나고 살았는데 부모님은 이집트에서 결혼하시고 바로 사우디로 이민 갔어요.
예.
아빠 일 하시니까.
아, 일 때문에 제가 사실 이집트에 대해서 전혀 몰라요.
네네.
이집트에 대해서 아는 거라고는 피라미드 끝.
<laughs> 이집트는 요즘 한국인 진짜 많아요.
<laughs> 예. 그럼 초중고 다 어디서 다니신 거예요?
사우디.
거기 다 뭐 같은 언어예요? 언어 써요?
아랍어 쓰는 나라들 한 22개 있어요.
그럼 언어
<laughs> 중동.
중동 지역에. 그러면은 외국인으로서 사우디에서 학교 다니는 거는 뭐 전혀 문제 없어요?
네, 국제학교 다녔어요. 영어가 제일 편해요, 솔직히 지금.
<laughs> 아, 영어 제일 편해요.
<laughs> 아랍어보다.
<laughs> 지금 한국어 쓰시는 거 뭐 이렇게 크게 불편하시진 않으시죠? 가끔.
가끔씩.
아, 근데 엄청 잘해요, 진짜 한국어.
감사합니다.
아, 제가 감사하죠. <laughs> 너무 편해. 이집트에서도 술을 안 팔아요, 그러면?
팔아요. 왜냐하면은 이집트에서는 다 무슬림인 아니에요.
예?
한 80%가 무슬림이고 20% 정도는 기독교인이에요.
아, 이집트 사람이라고 무조건 다 무슬림은 아니에요?
거의 다 무슬림이지만 무슬림 아닌 사람들도 있고 이제 외국인들도 있잖아요.
아, 거의 다 무슬림이에요. 예. 예.
그래서 술은 팔긴 해요.
아, 관광객들.
네, 네, 네.
아, 그럼 이슬람교를 국교로 하는 나라도 있잖아요. 그런 나라에서는 아예 법적으로 술을 못 먹게 돼 있는 거죠.
네, 사우디 같은 경우는 술은 파는 건 금지예요. 불법이에요.
술은 금지고 불법이고, 아, 뭐 외국인들 먹을 수 있게 뭐 호텔에서만 팔고 뭐 이런 건가요, 그러면?
네, 네, 네.
그것도 아니에요?
아예 없어요. 못 팔아요.
<laughs>
지금까지는. 요즘 많이 바뀌고 있어요.
아, 바뀌고 있어요, 거기도?
근데 최근까지는 여자들은 운전 못했잖아요, 거기서.
조금씩. 예. 예.
올해 6월부터는 이제 여자들 운전할 수 있게 만들었어요. 저희가 엄청 힘들었어요, 거기서.
<laughs>
어디 가야 될 때는 항상 아빠나 오빠를 이렇게 연락해야 되고 아니면은 이제 우버?
예. 예. 아, 사우디아라비아에도 우버가 있어요?
네.
아, 우리나라에만 없네.
그쵸?
여기는 좀, 네, 조금 엄청 큰 문제였죠. <laughs>
돼지고기 못 드시고, 술 못 드시고, 또 못 먹는 또 뭐 있어요?
네, 네. 원래 고기를 못 먹어요. 그러니까 먹을 수 있는 고기가 소나 양의 목을 자르고 기도하면서 피 다 제거한 다음에 그거를 먹을 수 있는 고기인데 여기는 아니면 뭐 다른 나라에서들은 목을 자르고 다 그렇게 죽이는 건 아니잖아요.
아, 고기 자체를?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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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반드시 목을 절단해서 죽여야 되는데, 아, 다른 방법으로 죽일 수도 있으니까.
막 예, 예, 예. 그쵸, 그쵸.
네.
모르면 먹으면 안 되는 거고 그래서 잘 모르면은 이제 해산물만 먹을 수 있는 거죠.
네. 네. 아, 그럼 한국 오셔서 고기 안 드세요?
아니요, 저는 먹어요.
네.
왜냐하면은 이제 여기서 살잖아요.
프리야, 프리.
아예 프리한 것보다는 이태원 가서 할랄 고기만 찾는 거는 무리고요.
네. 아,
그래서 이제 돼지고기만 피하고 이제 다른 고기는 다 먹어요.
네. 한국에 대해서는 언제 아신 거예요? 중3 때?
중3인가? 그때 같은 반에 한국을 엄청 좋아하는 친구가 있었어요.
네.
케이팝 그때 슈퍼주니어 엄청 좋아했었어요. 그 친구가 엄청 좋아해서 한글도 조금씩 쓰는 걸 배웠는데 전 그걸 보고 엄청 신기했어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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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처음 보는 글자잖아요. 그래서 저도 같이 핸드폰에 어플 깔고 한글 하나하나씩 이렇게 배웠어요.
네, 네. 음,
그래서 그 친구랑 서로 이렇게 메시지 한국어로 썼잖아요. 그때는 엄청 신났어요. 왜냐하면 저희만 아는 언어니까 주변에 있는 사람들 아무도 못 알아듣니까.
아, 예, 예, 예,
그래서 그러다가 그냥 그 언어에 빠졌고 그 친구가 케이팝을 엄청 많이 소개해줬는데 그것도 같이 보고 그 다음에는 이제 한국인 친구들 만나고 그 친구들이랑 조금씩 한국어로 하고 너무 재밌었으니까 팟캐스트 같은 거 계속 들었어요.
네, 예, 네, 네, 네,
문법 배우려고.
네, 네, 네,
은, 는, 이, 가가 엄청 어려웠어요.
네,
그때 진짜 구별이 안 됐어요.
네.
그때부터 그냥 조금씩 관심이 많았으니까.
아, 제가 보는 아랍어는 이쪽에서부터 쓰잖아요. 오른쪽에서부터 쓰잖아요.
맞아요.
그리고 글씨가 다 똑같이 생겼거든요. <laughs>
<laughs> 다 연결돼 있어요.
그러면은 초중고는 사우디에서 나오시고 그 다음엔 어떻게 하신 거예요?
고등학교 졸업하고 여기로 왔어요.
아, 한국으로 오셨어요? 대학교를?
네.
한국으로 아예 그냥?
네.
아,
원래 유학하고 싶었는데 부모님이랑 얘기하다 보니까 이집트 아니면 UAE, 두바이, 독일 이렇게 생각하고 있었어요.
예, 예,
그리고 한국. 근데 제 주변에 있는 사람들은 다 같은 나라들 가니까 저는 약간 다른 걸 하고 싶었어요.
예,
그래서 한국을 선택했는데 이제 부모님은 처음에는 엄청 반대하셨죠.
네,
한국에 대해서 아무것도 모르니까.
예,
근데 사우디에 있었을 때 계속 한국어를 공부하고 한국인 친구들도 만들고 인터넷으로 그리고 한국에 대해 네, 온라인 프렌즈 그냥 혼자서 학교 지원했어요.
예, 예, 채팅. 예. 잠깐, 부모님은 한국이란 나라를 아셨어요, 부모님은?
네, 그냥 뭐 삼성, 현대 이런 거까지는 알고 있었고 그 말고는 별로 관심이 없었어요, 부모님.
아, 예. 아,
그래서 학교 지원하고 입학을 했어요. 장학금까지 받았고.
어, 정말요?
그래서 부모님한테 말했는데 이제 반대할 이유가 없었잖아요. 그래서 그냥 왔어요.
지금 몇 학번이죠, 그러면?
저는 16이요.
16. 한국으로 오실 때는 한국어 이 정도로 하셨어요?
아니요.
그 수업 어떻게 들었어요?
수업은 거의 다 영어로 들었어요.
네.
경영학과니까
영어로 진행되는 수업이 있었어요, 고려대는?
거의 다.
교수님이 영어로 수업을 해요?
네. 한국인 교수님도 있고 외국인 교수님도 있고.
아, 내가 선택해서 듣는 거예요?
네네네네.
아, 똑같은 수업을 한국어 수업도 있고 영어로 된 수업도 있고.
네네네. 네네네.
아,
그리고 영어로 하시는 한국인 교수님들도 있고.
과 활동도 하세요?
1학년 때는 많이 했어요. 2학년부터는 학교 밖에서 활동하려고 많이 노력했어요. 알바도 구하고 유튜브 같은 거 출연해보고 인스타도 많이 하고 학교 밖에서 사람들 얼마에서 만나려고 노력했어요.
네. 인스타에 써져 있는 거 보면은 모델하고 번역하세요?
네.
통역도 하세요? 마케터는 뭐예요?
회사 다녔었어요.
아, 그래요?
네.
지금 갖고 계신 비자로 일을 해도 돼요?
파트타임.
파트타임까지는 돼요?
네.
아, 무슨 회사 다녔어요?
어플 마케터요.
무슨 역할로요? 마케터.
중동. 네.
아, 중동으로 마케팅 하려고? 그러면 거기 출근해서 하는 일이 뭐였어요?
어플이 다 한국어나 영어로만 돼 있잖아요.
네. 네.
그래서 번역도 해야 되고 localization도 해야 되고 이거는 한국에서 해도 괜찮은데 중동에서 하면 안 된다 그런 걸로, 네.
네. 네. 아, 그런 것들.
회의도 많이 하고 어플이니까 인터페이스 있잖아요.
예. 예.
아랍어는 다 오른쪽부터잖아요.
그쵸. 예.
그래서 어플을 다 뒤져봐야 돼요. <laughs> 그래서 그것도 엄청 힘들었어요.
<laughs> 예.
런칭했을 때는 마케팅도 시작해야 되고 광고도 만들고 뭐 이것저것 많이 했어요.
예. 예.
customer service까지도 해보고 엄청 좋은 경험이었어요.
음. 예.
진짜 많이 배웠어요. 솔직히 학교보다.
아, 그럼 학교보다?
<laughs> 학교보다 엄청 많이 배웠어요.
<laughs>
실제로 해보니까 학교랑 엄청 다르죠.
예. 학문과 이제 실제 비즈니스하고 또 다르니까.
네네.
예. 디자이너는 뭐예요? 예.
회사 다녔을 때 광고 디자인을 했었어요.
예. 아, 정말요?
포토샵도 배우고 프리미어도 배우게 됐어요.
예.
거기서.
아, 이제 유튜브만 하시면 되겠네, 이제.
네. <laughs>
<laughs> 모델 일은 인스타로 요청이 오나요?
네네.
어떤 쪽 모델 하셨어요, 지금까지? 네.
저는 한계가 있잖아요. 저 히잡을 써서 노출된 그런 걸 못 입고 그러니까 제 문화에 관심 있는 포토그래퍼들이나 아니면 브랜드들도 가끔씩 연락도 하고 드라마, 엑스트라 이런 거?
네. 네. 아, 브랜드, 예. 아, 그래요?
네네네.
어디 드라마 나가셨어요?
아직 안 나왔는데 수지랑 이승기 나오는 거. 베가본드라는 드라마가 나오는데 비행기가 있는데 그 비행기가 뭐 네.
아, 예. 예. 추락해서? 예.
그래서 그 비행기에 있는 사람들 다 조금 다양하게 생겨야 되니까 그때 엑스트라로 소리 지르고 정신없는 모습을 찍었어요.
사망한 건가요? <laughs> 예. 예. 아, 그 드라마 나오면은 1화에 출연하실 거 아니에요, 그죠?
진짜 재밌었어요. 안 나올 수도 있잖아요.
1화만 챙겨봐야겠다.
<laughs>
<laughs> 방금 말씀하신 히잡 있잖아요. 이 히잡의 의미는 뭐예요?
사람마다 다른 것 같아요.
예.
어떻게 생각하는지. Some people Think like identity.
네.
저는 무슬림이니까 다른 사람들을 저를 보면은 무슬림인 걸 바로 알 수 있으니까.
네. 아, 예, 예, 예,
아니면 겸손, 그리고 뭐 여자의 몸이 소중하니까 가려야 된다고 막 그런 의미도 있고 사람마다 달라요.
예, 예, 예. 아, 무조건 무슬림이라고 히잡을 써야 되는 건 아니에요?
네. 원래 써야 되는데 안 쓴 사람도 많죠.
아, 마음속으로는 무슬림이지만 히잡을 안 쓰는 사람도 있어요?
그쵸, 많아요.
아, 원래 발음이 어떻게 되냐, 히잡이.
히잡.
아, 히잡이네요. <laughs> 그러면은 머리카락이 보이면 안 돼서 그러는 거예요?
머리카락만 아니고 온몸 다. 그래서 이렇게 항상 긴 팔이랑 긴 치마나 긴 바지를 입고 그래요.
온몸 다. 예. 아, 예. 아, 그러면 애기들은 히잡 안 쓰죠?
네.
그럼 언제부터 쓰는 거예요, 이거는?
여자가 될 때, 네.
예를 들어서 뭐 나이가 몇 살이 되면 그런 건 없어요?
그런 건 없어요.
그런 건 없어요?
네.
대충 이제 아, 여자다 싶으면 이제 쓰는 거예요?
네, 정확히 말하면은 이제 생리 시작하면 그때부터 써야 되는데 이제 다는 아니잖아요.
예. 아, 예.
저희 엄마는 결혼하고 나서는 썼어요.
예. 그전에도 무슬림이셨는데, 아, 무슬림이지만 그럼 결혼할 때까지도 안 쓰신 분도 있고, 그냥 본인이 자유네요?
네네네. 네. 아예 안 쓴 사람들도 있어요.
아,
약간 자기 선택? 이게 엄청 큰 결정이잖아요.
내가 평생 써야 되는 거니까, 예.
그쵸, 그쵸. 썼다가 다시 벗으면 그게 좀 안 좋게 보니까.
아, 네.
그래서 큰 마음을 먹고 써야 된다고 생각해요.
그러면은 디나님은 언제부터 썼어요?
중3?
그냥 학교 다니다가 어느 날 갑자기 딱 쓰고 나타난 거예요?
네. 방학인가? 방학이었던 것 같아요.
개학하면서 이제 짠 쓰고 나타난 거예요?
<laughs> 예, 네, 그런 것 같아요.
아, 그렇게.